줄 서라, 줄 서라. 아씨, 아진이 붙여야 되네.
쉬어. 유라 쉬어. 기다려.
기다리라고!
천천히, 천천히.
아우!
아웃, 소율 아웃.
그렇지, 자, 자, 그렇지, 그렇지. 끝까지! 끝까지! 끝까지 가라고!
이십이 번, 이십사 번 포인트, 이십이 번, 이십사 번 포인트.
침착해.
가, 계속!
잘한다, 잘한다.
이십오 번, 이십이 번 포인트, 이십오 번, 이십이 번 포인트.
여섯! 다섯, 여섯!
아들 앞에.
아직 일, 이점 먹어, 이점 먹어.
이십이 번, 십팔 번 포인트, 이십이 번, 십팔 번 포인트.
둘, 셋.
아직 이 점 먹어야 돼, 이 점.
아직 화이팅!
애들, 애들 못 간다. 애들, 애들 포기했어. 애들 안 간다, 애들 안 간다. 응.
잡을까봐.
십팔 번, 이십이 번 포인트, 십팔 번, 이십이 번 포인트, 십 번 제외, 십 번 제외.
아직 이 점, 이 점 먹어야 돼.
아직 이제 뭐야.
응.
아진이가 이 점!
아진아!
유아진이가 이 점!
이 점!
아진이가 이 점!
유아진 이 점!
십팔 번, 이십이 번 포인트, 십팔 번, 이십이 번 포인트.
아진이 오 점. 호흡해! 호흡해, 호흡!
아직 다 먹으래. 아직 다 먹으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여섯! 좋다!
십팔 번, 이십이 번 포인트, 십팔 번, 이십이 번 포인트.
<laughs> 유아진 가라, 유아진 가.
아진아, 가야 돼! 뒤에
간다!
온다, 온다!
끝까지, 끝까지 나간다, 아직!
마지막!
마지막!
한 바퀴 힘내!
끝까지 가!
종훈이는?
아진아, 달려!
잘했어! 잘했어!